한별이, 이번에 그 직원 채용 준비는 잘 되고 있죠?
네, 사람들의 관심이 많더라고요. 공고 낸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경쟁률이 엄청납니다.
잘 진행되고 있어서 다행이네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원했다니 우리 직원들 기대되는데.
아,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. 공정하게 심사를 해가지고 훌륭한 인재를 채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운영 CS팀 함태준입니다.
함대리 잘 지내지? 나 이용섭이야.
예, 차장님.
오랜만이야.
예,
저기 그 이번에 신입사원 채용 있잖아.
예.
그 내 아들이 응시했거든. 어? 그 잘 좀 부탁할게.
아, 예. 아, 예, 뭐 사실 제가 관여할 수 없으니까요. 일단 공정한 절차에 따라서 채용해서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사람 그렇게 말하지 말고, 좀 잘 좀 부탁해. 내 좀 함대리 믿고 끊을 테니까, 아무튼 잘 봐줘.
어, 차장님, 차장님.
그렇게 알고 이만 끊겠네. 어?
아,
심사할 때 점수를 조금 높게 줘버려. 뭐가 그게 어렵다고 그래. 선배님한테 받은 도움이 얼만데 그걸 갚을 절호의 기회라고.
안 돼. 그건 깨끗하지 못한 행동이야. 거절해야 돼. 네가 거절하지 않으면 피해를 보는 사람이 생기게 될 거야.
그래. 결심했어. 조작하는 거야. 사람들이 뭐 알긴 알겠어?
어휴, 함대리, 응? 덕분에 우리 아들이 이번에 취업이 잘 됐어.
아, 축하드립니다. 아,
정말 고맙고 내가 이 은혜 잊지 않겠네. 응?
네.
내 약속한데 이건 뭐 별건 아닌데 좀 받아두고, 응?
네. 아유,
내가 조만간 술 한 잔 더 살게. 응?
뭘 이런 걸 다 돈을 좀 넣으셨네요. 아, 잘 쓰겠습니다.
응, 고마워.
네.
요새 왜 이렇게 직원 관리가 힘들죠?
그 말썽 부리는 신입 이 차장이 땡 썼대.
진짜요?
함대리가 뭐 받고 넣어줬다는 얘기도 있던데.
어머, 어머, 어쩐지 말을 안 듣는다 했어요. 지금 너무 힘들어요, 선배님.
그래, 결심했어. 거절하는 거야. 공정하게 직원들을 뽑아야지.
함대리, 내가 그렇게 부탁을 했건만 정말 너무하는구만. 그렇게 청렴하게 살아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두고 보자고. 이 사람이 말이야.
요새 들어온 신입들 일 진짜 잘하지 않아요?
그러게 말이야. 작년하고는 딴판이네. 누가 뽑았는지 진짜 잘 뽑았어.
함대리님이 채용 담당했잖아요. 그러고 보니까 그 이 차장이 백 써달라 그랬는데 거절했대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그걸로 오히려 청렴하다고 소문나가지고 올해 청렴회상 받은 거 아니야?
맞다, 맞다. 대단해요, 진짜.
청렴하면 나의 소중한 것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선택은 항상 청렴!